안녕하세요. 저는 애드파워 십오 기 영상부 조희원입니다. 지금 저는 어, 패션 광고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포토그래퍼로서 뭐 잡지나 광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전까지 어, 내가 살기 위한 뿌리를 다져왔다면은 이제 이십 대 이후에는 여러분도 어, 줄기를 뻗어나가면서 뭐 잎을 피우고 그렇게 될 텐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줄기가 애드파워가 되어서 어, 한, 많은 가지도 이렇게 뻗쳐나가고, 어, 잎도 나고 꽃도 나고 뭐 그런 식으로 저라는 하나의 나무가 지금까지 성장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줄기가 되었습니다. 내가 애드파워에서 했던 일은 그냥 즐겁게 놀았어요. 다른 것보다 즐겁게 노는데 뭐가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은 우리가 뭔가 이렇게 업적을 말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는 내가 놀고 있는데도 어, 어느 순간 광고, 내가 만든 광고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영상부다 보니까 그냥 사람 친구들과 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영상이 이렇게 나와 있고, 어, 전시회도 하고 있고, 어, 피티도 하고, 그리고 뭐 다녀온 사람도 있겠지만 저 때 애드캠프를 처음 시작했거든요. 애드캠, 애드캠프 일 회. 어, 그때도 너무 즐거운 추억이었죠. 어, 반갑습니다. 어, 앞으로 이십육 기가 되어서 활동하게 될 여러분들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먼저 만나게 돼서 반갑고, 나중에 뽑히고 나서 술자리에서 같이 맥주 한잔 하는, 할 때에는 꼭 아는 체 해주시고 제 이름 기억해주시고 제, 어, 조희원, 희원 선배라고, 어, 희원 오빠라고, 어, 어, 남자들은 그냥 형 하면 되고, 어, 반갑게 같이 술 한잔 하면서 더 자세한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애드파워 십사 기 카피부 육수경이고요.
하지만 욕하고 끝.
지금은 비비디오 코리아에서 에이로 일하고 있습니다.
서로.
반갑습니다. 어, 이십 대 초반의 경험이 평생을 가는 것 같아요.
음, 지난주에 이거 하상기 좀
가장 때묻지 않고 순수할 때, 쏙쏙 빨아들일 수 있을 때 했던 경험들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상반기 광고 여섯 개라 위치를 못 맞추는 수 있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제가 이십 대 초반에 했던 애드파워가 평생의 소스이고 에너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거를 웬만하면 다 했으면 했을 텐데.
음, 제가 애드파워에서 얻은 세 가지가 있다면, 첫째는 지금의 남편을 애드파워에서 만났고요.
그런 것들은 그 카테고리는 아니지만 주는 거예요. 좀 더 자유롭게 되는 자유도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전에는 서버스도 핵심 있었는데 서버스는 뭐를 하려고 해도 연결을 그거에 대해서 뭔가 그러니까 보여주는 거에 대한 포커싱을 맞고 이거를 그냥 온라인으로 다 보여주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굳이 없어도 잘 최대한 있다면 그래도 어 이런 핵심 브랜드 내가 굳이 안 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그런 것도 좀 있어서
애드파워 십오 기야, 저는 십사 기야 이렇게 만났고, 그리고 가장 친한 친구들, 스무 살 때 가장 친한 친구들을 여기서 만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다니는 광고대행사에 이렇게 다닐 수 있게, 꿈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희망을 잃지 않고 해줬던 것이 바로 애드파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 인생의 많은 부분을 애드파워에 빚지고 있는 것 같고, 또 가장 많은 것을 얻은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애드파워에서 이렇게 많이 얻어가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어,
우선 너무 잘했고요. 진짜 생활을 하고 나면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맺은 네트워크가 사실 이런 근방의 일을 하면서 평생을 가는 것 같고, 저도 지금의 회사에 이제 애드파워 친구의 소개로 들어오기도 했고, 이런 일들이 계속 있더라고요. 그런 점도 그렇고, 그리고 애드파워에서 했던 경험들이 어쩌면은 사회에 나가기 전에 이제 미리 해보는 맛보기, 미리 보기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도 사실 이런 아주 재밌는 미리 보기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 너무 잘 오셨고 꼭 함께 애드파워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저를 찍으러 온 친구들은 애드파워에서 일 년을 가, 일 년을 벌써 보낸 친구들인데, 여러분들 일 년 후에 저와 이렇게 친한 선후배 사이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애드파워 기획부 팔 기 원준현이라고 합니다. 아, 지금은 졸업을 하고 에스케이 엠엔씨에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애드파워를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뭐 서로 다 다른 생각들이 있으실 텐데, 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 애드파워는 정말 많은 기회들을 갖다가 학교나 여러분들이 다른 곳에서 만날 수 없었던 기회들을, 그리고 조금 더 광고에 구체적으로 다가가는 기회들을 갖다가 제공하게 될 거예요. 그런 기회들이 여러분들에게 광고로 나가던 아니면은 다른 일을 하던 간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 지금 오신 분들도 되게 좋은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 서클 안에는 굉장히 좋은 선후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한 기존의 학교에서 누리지 못했던 그런 것을 연합서클이라는 어떠한 그런 곳에서 누릴 수 있는 것도 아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저희 긴 오리엔테이션 되게 짧게 잘 지나갈 수 있길 바라면서요. 여러분들 시험 잘 치시고 면접 좋은 결과 얻으셔가지고 우리 신입생 환영회 때 봅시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애드파워 삼 기 기획부 강영철입니다. 아, 먼저 이렇게 오티 와주신 애드파워를 지망하는 많은 분들 환영의 인사를 먼저 드립니다. 아, 저희 애드파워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생겨서 현재 약 이십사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서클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아마 호기심에 아니면 정말로 광고를 꿈꿔서 아니면 다양한 어떤 자기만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 중에서도 아, 과연 내가 애드파워를 들어와야 되나? 아니면은 애드칼리지? 애드피알? <laughs> 쓸데없는 고민이죠. 아, 여러분들한테 저희 애드파워가 드릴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애드파워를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마도 이 오티가 끝나고 그 다음 주 면접 때 여러분들을 보게 될 텐데 그때 제가 말씀드린 이 몇 가지의 팁들을 잘 생각하고 오시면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먼저 첫 번째, 저희 애드파워에서 여러분한테 드릴 수 있는 것. 일단 이십사 년 동안이나 계속 유지되어 왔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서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선배들이 만들어 놓은 다양한 교육, 예를 들어 뭐 부별 스터디라든가 전체 스터디, 또는 선배들의 강의, 그 다음에 여러분들만의 어떤 경쟁 피티, 이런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여러분들이 좀 더 한 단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교육 프로그램으로서 당신이 이 애드파워를 끝나는 그날 굉장히 많이 발전해 드릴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정도로 애드파워가 여태까지 만들어 놓은 이십사 년 동안의 어떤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이십사 년 동안 이 애드파워를 거쳐간 선배들의 숫자만 해도 약 천오백 명에서 한 이천 명 가까운 숫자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많은 선배들이 벌써 한 이십사 년을 통해서 업계에서 사장님도 계시고 아니면 뭐 광고대행사의 국장님도 계시고 다양하게 현업에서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선배들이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 여러분들을 이끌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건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얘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 역시 경제학과를 졸업한 사람으로서 제가 광고계나 지금은 이제 마케팅, 비티엘 프로모션 쪽에서 일하고 있지만, 여기서 가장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그 젊은 날 내가 고민할 때 나랑 비슷한 고민, 나랑 비슷한 목적, 나랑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한 곳에 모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 애드파워가 여러분들한테 모든 걸 다 드렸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그 누구라도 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선배들이 당신들을 기다리고 있으니 다음 주에 많은 준비하시고, 아, 즐거운 자리에서 신나게 면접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신입생 환영회 때 내 후배로서 아, 여러분들을 마주앉을 수 있는 그 일을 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